안녕하세요. 누구야? 숫자송 부른 사람? 이야, 이제 수학 시간 되면 노래부터 나오네. 참 잘했어요. 자, 이번 시간에는 십 자릿수가 더 많아졌어요. 어, 그래서 십 자릿수와 한 자릿수의 덧셈을 해보겠는데, 어떤 문제는 십 자릿수가 앞에 오는 문제도 있고 십 자릿수가 뒤에, 뒤에 오는 경우도 있어요. 자, 지금 첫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사십 더하기 삼이에요. 자, 지난번처럼 구설로 가져오겠습니다. 열 개짜리가 둘, 셋, 넷. 사십이죠, 그죠? 여기다가 셋, 세 개를 더 할게요. 자, 얼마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잘 아네, 친구들. 사십삼이죠. 자, 이렇게 구체물을 활용해서 더하기 할 수도 있지만은 이제 우리는 고등학생이니까 어떻게? 그렇지요. 자, 숫자를 보고 하겠습니다. 자릿수, 일의 자릿수. 자, 여기 일의 자릿수입니다. 한 자릿수 영 더하기 삼. 자, 세 개에다가 아무것도 안 더하면 얼마예요? 그렇죠. 삼. 자, 십의 자릿수는 더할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옵니다. 자, 이렇게 맞죠? 그죠? 그러니까 사십삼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할 수 있겠어요? 어, 요거는 가능하다고 이야기했죠. 어이구, 그래, 쉽다고. 자, 다음 문제를 볼게요. 어? 다음 문제는 앞자리가 없어요. 그냥 칠이에요. 칠. 칠. 어, 선생님이 한번 보자. 칠. 맞죠? 칠. 일곱 개. 한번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맞습니까? 칠. 오케이. 거기다 십의 자리가 삼십이에요. 세 개. 자, 가져와 볼게요. 하나, 둘, 셋. 자, 구설이. 자, 어떻게? 칠 더하기 삼십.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가 세 개니까 삼십이죠. 그죠? 삼십에다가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그렇죠? 칠 더하기 삼십은 삼십칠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수식을 해볼게요. 수식으로. 자, 일의 자리에서 칠에다가 아무것도 안 더한 영입니다. 그래서 답이 칠이고, 자, 십의 자리는 위에 아무것도 없어요. 영이죠. 그죠? 그러니까 영 더하기 삼은 삼입니다. 그래서 답은 삼십칠. 이렇게 앞에처럼 구체물을 활용해서 숫자를 셀 수도 있고 수식으로 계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구체물을 많이 활용하는 것도 좋지만은 구체물을 많이 활용하다 보면 이제 수식으로 할 수도 있어요. 그럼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 네, 다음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자, 어, 뭡니까? 어, 여기가 오십 더하기 사입니다. 뭐야? 일의 자리수는 뭡니까? 어, 그렇다. 다시 사지요. 그죠? 영에다가 사를 더해 사. 십의 자리수는 그대로 내려오니까 오입니다. 맞습니까? 오십사. 자, 여러분 어때요? 이제는 구체물 없이도 덧셈을 할 수 있겠죠. 그죠? 요게 세로셈입니다. 자, 세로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세로셈까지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두 문제를 여러분 혼자 해보세요. 네, 맞네요. 문제가 답은, 어, 그렇죠. 삼십육. 여기는, 음, 그래요. 육십오. 참 잘했습니다. 자, 선생님 오늘 했는 거를 여기서 끝내지 말고 한 번 더 복습해 보고 다음 시간에 만나기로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